종이로 실험을 해볼 텐데요. 사실 염화 코발트 종이가 완전 푸른색이 아니라 살짝 연보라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먼저 푸른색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좀 증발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을 살짝 가하면 완전 푸른색의 염화 코발트 종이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염화 코발트 종이를 물에다가 담궈서 정반응을 시켜볼게요. 물에 담그면 예상한 바와 같이 붉은색으로 변하게 되죠. 반대로 여기 묻어있는 물을 증발시키면 다시 푸른색으로 변할까요? 한번 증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이 종이가 탈 수 있기 때문에 불에 닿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수증기를 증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증기를 말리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붉은색으로 변했던 염화 코발트 종이가 물을 증발시켰더니 푸른색으로 돌아왔습니다. 즉 역반응이 일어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